안녕하세요, 참새튜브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삼 세대 풀체인지 G 팔십에 대한 리뷰를 진행하겠습니다. 모든 렌더링 이미지의 저작권은 참새튜브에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상반기 제네시스 삼 세대 풀체인지 G 팔십 모델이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제네시스 디자인 철학인 동적 우아함을 적용한 에센시아 컨셉을 계승하는 첫 번째 양산차입니다. 제네시스 G 팔십은 제네시스 일 세대 비에이치 모델부터 이천십삼 년 출시된 디에이치 모델까지 높은 완성도로 국내외에서 베스트셀러로 자리 잡았기 때문에 이번 삼 세대 모델에 대한 기대가 뜨겁습니다. 그럼 제네시스 G 팔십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Spyshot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스킨으로만 구성되어 있는 얇은 위장막에서 출시가 임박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전면부를 살펴보면 에센시아 컨셉의 디엔에이를 이어받아 crest 그릴과 두 파츠로 나뉘어진 헤드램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ir intake hole의 디자인은 G 구십 페이스리프트 디자인과 흡사합니다. G 팔십 풀체인지 개발이 이 세대 제네시스를 기준으로 사 년 전이라고 생각한다면 G 구십 출시 이 년 후 개발된 facelift는 삼 세대 G 팔십 디자인의 맛보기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Rear view에서 가장 뚜렷하게 드러나는 부분은 A 필러에서부터 C 필러를 지나 트렁크 lid까지 쭉 떨어지는 라인입니다. 이 세대 제네시스 G 팔십과 비교하면 fastback 형상을 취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디테일이나 트렁크 형상 또한 에센시아 컨셉과 거의 흡사합니다. 전반적으로 이번 G 팔십은 콩코르소 델레간차 빌라 데스테 전시회에도 참가한 에센시아 컨셉의 디엔에이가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사담으로 이 전시회는 판매량만 가지고 아무 기업이나 참가할 수 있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 의미는 더욱 큽니다. 그럼 G 팔십 스케치를 보실까요? 예상도이기 때문에 절대 정확하지 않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Proportion은 spy shot에서 나타나는 캐릭터 라인과 body 볼륨을 그대로 표현하였습니다. 위장막에서 거의 모든 볼륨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리 유추하기 어렵진 않았습니다. Air intake hole과 헤드램프는 앞서 말한 컨셉들을 반영했습니다. 전체적인 proportion은 씨엘에스 느낌의 정돈된 유선형 라인으로 길게 이어집니다. 헤드램프, side lifter, rear combination 램프까지 하나의 디자인처럼 유기적으로 연결됩니다. 이번엔 rear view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곳은 유추하는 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에센시아의 proportion을 그대로 양산화했기 때문이죠. 지브이팔십, 지팔십 두 차종 모두 에센시아와 같은 트렁크 family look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깨알 디테일로 dual 머플러에는 지구공처럼 오각 crest 디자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사실 에센시아의 트렁크 디자인이 양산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도 못했습니다. 그런 디테일들을 보면 정말 이번 삼 세대 지팔십은 제네시스에서 작정하고 만든 차인 게 확실합니다. Rear combination 램프는 정확한 형상을 예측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front rendering과 rear rendering의 형상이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rear combination 램프는 측면에서도 보았을 때 점등이 확인할 수 있게 디자인됩니다. 충분히 둥근 디자인을 갖고 있기 때문에 트렁크 면에서도 끊을 수 있었지만 좀 더 양산에 가깝게 그리고 지브이팔십 컨셉의 램프처럼 반영해 보았습니다. 저번 G80 예상도 tutorial 영상에 달린 댓글 중에 블랙 색상으로 요청이 있어 세 가지 색상으로 variation 해보았습니다.
자동차 디자인은 구상 단계부터 스케치, 랜더링, 카스, 모델, 양산까지 수많은 단계를 거쳐 개발됩니다. 따라서 이미지만 보고 판단하는 것은 섣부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제 예상도 또한 일부분만 보고 분석하는 주관적인 소견이니 가볍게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G80 예상도 분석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